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지금 뭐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시장을 접근을 하고 이 분석하는 것이 조금 더 타당한 전략이라 생각하고요. 우리가 이전에도 항상 경험을 했듯이 이 불확실성은요, 시장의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하겠지만 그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 변동성은 대체적으로 잦아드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한 번 더 기억하셨으면 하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비엘팜텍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기존 주주님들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특별하게 영상 마지막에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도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은요, 아무래도 대마와 관련된 종자유 유통사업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대표적인 대마와 관련 주입니다. 그쵸? 미국 내에서 대마 합법화와 관련된 정책이 대선 주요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에 또 해리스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서 주가가 다시 한번 흐름상 떨어졌다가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좀 바뀌었죠. 자, 전일 대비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자, 이제 자, 이렇게 해리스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 주가 급등했지만 여러분들 최근에 대마 관련주 강세 속에 주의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의 지지율 상승 때문에 상승하긴 했지만 이 비엘팜텍 주가 급등 속에서도 또 다른 대마 관련주는 하락세를 보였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충분히 투자 변동성에 주의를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일단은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 더군다나 지금 십일월 달 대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단 말이죠. 자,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도 충분히 등락이 계속적으로 나와줄 수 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요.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그냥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지 여러분 고민 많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비엘팜텍 가지고 있는 자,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과연 그래서 동전주에서 탈출하고 지폐주로 갈 수 있는 내용들 나와만 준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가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련해서 빠르게 여러분 올라갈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겁니다.
특히 평상시 나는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기회를 놓쳐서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비엘팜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비엘이라고 남기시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세력들이 더 많이 올라갈 텐데요. 이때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거나 예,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자, 비엘팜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비엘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비엘팜텍 해리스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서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고 있단 말이죠. 특히 대마 관련주로서요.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그만큼 변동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은 뭐 미국 부통령이 이 카멀라 해리스의 지지율 따라서 최근에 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조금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되면서 대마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는데요. 해리스 부통령은요, 대마 합법화죠. 여기에 긍정적인 입장을 표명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특히 그녀의 지지율 상승에 힘입어서 대마와 관련된 정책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는 가능성도 높다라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해리스가 부통령으로 당선될 경우에는요, 대마 관련 규제 완화와 더불어서 이 산업 성장 가능성 또한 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지금 비엘팜텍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가고 있다는 거겠죠? 다만 중요한 것보다 실제로 비엘팜텍은요, 전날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또 상승분 급격히 반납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주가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염두에 둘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마 관련 테마주는 여론조사라든지 또 정치적인 이슈에 따라서 급등락을 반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차익 실현을 노린 투자자들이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로 인해서 급등한 주가는 언제든지 빠지면 급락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특히 투자자들은요, 이런 변동성을 감안해서 신중하게 투자할 필요가 자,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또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여러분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요, 지금처럼 오르더라도 한편으로 당연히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는 떨어졌지만 저점 찍고 난 이후에 다시 반등했단 말이죠. 자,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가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딱히 여러분들 보실 만한 게 없단 말이에요. 단순한 지표나 아니면 차트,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어지니까 주가가 떨어질 때 못 버티고 나오는 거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앞으로 이 종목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다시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에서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세요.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분들은요. 자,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문자로 비엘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되 제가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요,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서 또 주주 소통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